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 그리는 지니쌤입니다. 제일 편은 생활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미술 작품인 명화의 의미와 가치를 알아보고 우리 친구들이 찍고 싶은 대상을 사진으로 찍어서 작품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이 편에서는 수채화의 기본 채색 방법을 익히고 여러분들이 작품을 한 개 더 완성할 거고요. 그리고 개성이 넘치는 자기만의 사인을 만들어서 완성된 작품에 써서 넣어 볼 거예요. 그리고 전시까지 이렇게 이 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저는 삼 학년 정동건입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백가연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림 그려보세요 하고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잘 생각이 잘 안 나요.
네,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요.
저도 생각이 잘 많이 안 나요.
많이 안 나요?
네.
네. <laughs> 여러분들이 간단히 생각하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네.
자, 요걸 한번 볼까요? 자, 그리고
고흐 작품이에요.
그렇죠. 고흐의 작품이죠. 잘 알고 있네요.
이거는 옛날 조선시대에 그린 식물을 그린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이렇게 사랑받고 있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이런 그림들을 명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보여줬던 작품들은 이렇게 화성시에 있는 회사입니다.
네. 본 떠서 만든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몬드리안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작품 한번 볼까요?
자동차 화면의 배경화면으로 사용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광고에 냈던 것 같아요.
네. 어, 네, 여러분들 너무 다 잘 알고 있네요. 자, 세 번째 작품 한번 볼까요? 어, 그릇을 만들 때 신사임당의 그림을 함께 그려서 멋지게 제품으로 만들어 본 네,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건물이나 이런 제품의 컵에 이 그림이 없었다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하얀색 회사로 멋이 안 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멋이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어때요? 음, 네.
사람들이 특이하다라고 이게 있으면 그렇게 얘기하겠지만 없으면 그냥 회사구나 하고 지나갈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사람과 감상하는 사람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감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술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그리는 작품도 영화가 될 수 있어요. 우리 한번 기대해 볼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붓을 다루는 법을 배울 건데요.
네.
자, 먼저 이렇게 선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음, 네.
먼저 스케치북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좋아하는 색깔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오, 좋아요. 허, 너무너무 잘하네요. 네, 좋아요. 그렇죠. 우와, 너무너무 잘하는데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두꺼운 선을 섞어서 해도 좋아요. 살짝 꼬불꼬불해도 괜찮고요. 선을 그리다가 끊겨도 괜찮습니다. 물을 어떻게 다루고 또 붓을 어떻게 다루는지, 힘을 어떻게 주는지를 연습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더 자유롭게 결과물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잘 그려봤나요?
네.
네.
네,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연습한 걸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우와, 어때요? 우리 친구들 서로 보여줄까요?
다들 잘했어요.
네.
이걸 할 때 보라색을 조금씩 섞어가면서 했어요.
네. 어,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저는 집중만 했어요.
네. 어, 집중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리고 싶은 대상을 찾아서 스마트폰을 들고 한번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할까요? 하나, 둘, 셋, 출발!
둘, 셋.
그리고 싶은 것을 골라서 사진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네, 두 장씩 찍어주세요.
네.
자, 선생님도 찍어볼게요.
다 찍었어요.
다 찍었어요? 우리 그러면 한번 이것을 프린트해서 그림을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자, 여러분, 우리 사진을 프린트해 봤죠?
네.
네, 우리 그럼 연필로 스케치를 하면서 한번 그려볼까요?
네.
네, 자, 시작해주세요. 이 프레임의 대상이 꽉 차도록 한번 그려볼게요.
네.
네. 아주 집중을 잘해서 그리고 있네요.
그래서 사각사각 연필로
네.
네.
그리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어, 사각사각 소리가 나요? 어, 맞아요.
네.
그쵸? 조용하니까 우리가 그동안 못 듣던 소리도 들릴 수 있죠. 그쵸?
네.
맞아요. 자, 이제 색깔을 칠해볼까요?
네. 네.
네. 그렇죠. 어, 이제 여러분들 붓이랑 물감 다루는 게 많이 아까보다는 더 능숙해졌어요.
네.
네.
선생님, 너무 물이 번졌는데 어떡해요?
어, 그렇죠. 너무 물이 번졌죠? 이럴 때는 붓에 너무 물감과 물이 많기 때문에 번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수건에 조금 붓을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물감을 다시 해서 한번 칠해볼까요? 자, 요렇게 붓 끝으로 살살 한번 칠해봐 주세요.
네. 선생님, 핑크색으로 하고 있는데 자꾸 살색이 나와요.
네. 그렇죠. 핑크색은 여기 있는 핑크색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색깔을 섞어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핑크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컬러하고 어떤 컬러를 섞으면 좋을까요?
어, 핑크색은 빨간색이랑 하얀색을 섞어서 빨간색을 연하게 만들면 핑크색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헉, 좋아요. 우리 그렇게 해볼까요?
네.
네. 색을 많이 섞고요. 이렇게 한번 잘 한번 섞어봐 주세요. 원하는 핑크색이 될 때까지 물감을 조금씩 조절 한번 해봐요. 음. 그렇죠.
제가 원하는 핑크색이 됐어요.
음, 좋아요. 한번 칠해볼까요?
네.
네. 자, 여러분들 그림 다 그려봤어요?
네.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짜잔 하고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모아, 모아볼까요? 너무 멋진데요?
네.
다들 너무 멋져가지고 제가 가지고 싶어요.
네. 아, 정말요? 네, 아, 어때요?
네.
동건이는 어때요? 네.
저는 저, 제 거는 조금 더 잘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지니쌤이랑 가연쌤은
네. 네. 가연이, 네.
쌤
<laughs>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고마워요. 다른 사람의 그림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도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잘했어요. 최고! 최고! 정말 너무너무 잘했어요. <laughs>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는 그림 많이 그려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 편에서는 아까 사진을 두 장씩 찍었었거든요. 남은 한 가지 그림을 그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름으로 멋진 개성 있는 사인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이쪽이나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자기가 새롭게 디자인한 사인도 한번 넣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기대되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 편도 많이 봐주세요. 한번 해볼까요? 이 편도 많이 봐주세요.
이 편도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클릭, 클릭.